네, 기본소득은 비트코인의 대형 호재다, 이런 얘기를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등장 10년 전에 비트코인이 나올 걸 예언했던 학자 얘기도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황 작가입니다. 네, 일하지 않아도 평등하게 나누는 사회, 부자들한테 세금을 많이 걷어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사회, 모든 국민에게 돈을 나눠주는 사회. 네, 미국의 민주당을 비롯해서 유럽 사회주의 정당들, 그리고 중남미, 아시아에 이르기까지 일하지 않아도 돈을 나눠주는 이런 사회를 만들겠다는 정당들이 있고 또 정권을 잡기도 하죠. 자, 이런 사회에서 비트코인 가격은 어떻게 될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비트코이너 입장에선 사실 걱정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돈을 찍어서 나눠주면 비트코인으로 바꾸면 됩니다. 심플하죠? 자, 왜 그런지 보겠습니다. 네, 미국에서 2020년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이 코로나 사태가 터지면서 2020년 4월 11일부터 경기부양금을 지급을 했는데요. 그때 연소득을 기준으로 성인 1인당 최대 1200불, 17세 미만 자녀한테는 1인당 500불을 줬습니다. 당시 트럼프가 대통령이었는데요. 민주당이 경기부양금을 나눠줘야 한다고 주도를 했고 공화당은 다수가 반대를 했는데 트럼프가 오케이를 해서 돈을 나눠줬습니다. 그때 저도 1200불을 받았는데요. 만약 그걸로 비트코인을 샀다면 지금 얼마가 됐을까요? 2020년 4월 11일에 비트코인 가격이 6,900불이 조금 안 됐습니다. 네, 그때 이제 6,900불이 조금 안 됐는데 6,900불이었다고 치고 현재 가격을 10만 불이라고 치면 2020년 4월 11일에 1,200불을 주고 산 비트코인의 가치는 지금 얼마냐? 17,391달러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대략 13배 정도 뛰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때 10,000불어치를 샀으면 13만 불이 되었을 것이고 10만 불어치를 샀으면 130만 불이 돼 있을 거라는 얘기가 됩니다. 물론 저는 그때 받은 1200불로 냉장고를 샀던 것 같습니다. 당시에 1200불로 비트코인이 아닌 이 나스닥 대표 지수 상품 중에 하나 QQQ를 샀다고 하면 어떻게 됐을까요? 네, 2020년 4월 11일 QQQ 주식은 한 주에 207달러였습니다. 정확하게는 11일, 4월 11일은 정확하게 4월 11일 가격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가격은 4월 9일 종가 기준인데요. 4월 10일하고 11일은 둘 다 주식시장이 문을 닫은 날이어서 9일 가격을 기준으로 207달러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2020년 4월 11일에 1200불어치 QQQ 주식을 샀다면, 그리고 현재 QQQ 가격을 490불로 이렇게 계산을 한다면 당시 투자한 1200불은 현재 2840불 정도 가치가 됩니다. 두 배 반이 조금 안 되게 올랐다고 할 수 있겠죠. 비트코인하고는 비교가 안 되지만 이 정도면 투자 성적이 나쁘지 않다고들 할 겁니다. 비트코인이 13배가 뛰는 동안 가장 크게 일어난 변화는 미국 정부가 엄청난 돈을 풀면서 통화량이 급격하게 팽창을 했다는 건데요. 미국은 코로나 시기에 엄청난 돈을 뿌려댔습니다. 네, 이런 밈이 나올 정도죠. 시중에 풀려있는 돈의 양, 미국의 통화량 M2를 기준으로 보면요. 네, 2020년 1월에 15조 4천억 달러가 조금 넘었었는데요. 네, 요때 말이죠. 자, 요때 15조 4천억 달러가 조금 넘었었는데 불과 2년 만에 7조 달러 가까이 늘었습니다. 정말 엄청나게 돈이 늘어난 겁니다. 미국 정부가 막대한 돈을 풀어댄 기간에 비트코인 가격은 폭등을 했죠. 네, 2020년 4월 11일에 6,900불 수준이던 게 1년 반 만에, 1년 반 만에 6만 7천 불 수준까지, 6,900불에서 6만 7천 불 수준까지 거의 10배 가까이 올랐습니다. 미국 정부가 돈을 뿌려대는 동안 달러 통화량이 급증하는 기간 비트코인 가격은 폭등을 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워렌 버핏 얘기를 했었죠. 버핏이 올해 버크셔 해서웨이 주주총회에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민주주의 정권이든 독재 정권이든 모든 정권은, 정부는 돈을 찍어내서 통화 가치를 떨어뜨린다, 이런 얘기였는데요. 그러면서 미국 정부가 돈 찍어내는 거, 정부가 걷어들이는 수입보다 지출이 많아서 나라 빚이 산더미처럼 늘어가는 게 지금 가장 두렵다, 이런 취지의 말도 했습니다. 우리는 경쟁적으로 정부들이 돈 찍어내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유럽의 사회주의 정부들도, 중국 공산당 정부도, 그리고 중남미 사회주의 정부들도 돈 찍어내는데 전혀 거리낌이 없죠. 그 중에서도 가축통화가 아니라 기축통화 국가인 미국 정부가 가장 큰 돈을 찍어내 왔는데요. 미국이야 달러를 맘대로 찍어내서 팔 수가 있지만 국채를 왕창 발행해서 그렇게 팔아서 쓸 수 있는 나라, 싼 이자로 이 남들한테 돈을 빌릴 수 있는 나라는 극히 제한돼 있죠.
정권을 잡은 정치 세력이, 정부가 기본소득이라는 걸 도입을 해서 돈을 나눠주는 게 경제에 어떤 영향이 있는지, 그건 우리 같은 개인이 걱정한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니라고 보는데요. 찬성을 하든 반대를 하든 정권을 잡은 사람들이 한다는데 딱히 무슨 영향을 줄 수도 없을 것 같고요. 돈 주면 받아서 그 돈으로 비트코인 사는 게 최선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정부는 계속 돈을 찍어내서 내가 가진 통화 가치를 떨어뜨릴 것이고, 그래서 다들 자산 가치를 보존하는 방법을 찾아왔고, 한국 같은 경우 부동산, 아파트, 땅, 이런 데 투자를 해왔죠. 부동산, 아파트, 땅 이런 것보다 비트코인이 왜 우월한 자산인지, 그 얘기를 잠깐 하자면요. 비트코인이 등장하기 10년 전에 이걸 예언한 학자가 있는데요. 학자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바로 비트코인 네트워크가 시작된 게 2009년 1월인데요. 그보다 10년 전인 1999년 초 비트코인의 등장을 예언한 인물, 눈치채신 분들도 있으실 건데 바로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 그러면서 자유시장 경제의 거장 밀턴 프리드먼입니다. 당연한 말이지만 프리드먼이 비트코인이라는 용어를 사용한 건 아닙니다. e-cash, 이 전자화폐 이런 표현을 했는데요. 이게 이제 등장할 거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 내용을 들여다보면 왜 제가 비트코인의 등장을 예견했다는 표현을 했는지 이해를 하실 겁니다. 밀턴 프리드먼이 비트코인과 매우 유사한 그런 개념의 e-cash, 이 전자화폐의 등장을 예언을 했는데 그게 1999년 3월 미국 납세자 연맹 회장과의 인터뷰에서였는데요. 인터넷의 발전으로 인해서 이 국가 권력이 개인의 경제 자유를 제한하는 게 점점 더 어려워질 것이다. 이런 취지의 얘기를 했는데요. 그러면서 정부가 세금이라는 무기를 사용해서 개인을 압박하는 게 인터넷의 발전으로 점점 어려워질 거라고 하면서 비트코인과 매우 유사한 개념의 전자화폐 ecash 얘기를 했습니다. 인터넷이 정부의 역할을 축소시키는 주요한 동력 중에 하나가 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곧 등장할 것 중에 하나가 신뢰할 수 있는 전자화폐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뭐라고 설명을 했냐면 인터넷상에서 A가 B에게 돈을 보내는데 돈을 보내는 A도 돈을 받는 B도 서로 모르는 방식이다. A도 B를 모르고 B도 A를 모르는데 A가 B에게 돈을 보낼 수 있는, 돈을 보내는 그런 방식의 화폐라고 설명을 합니다. 마치 우리가 누군가에게 물건을 사면서 20달러 지폐를 직접 건네듯이 이 받는 사람도 보내는 사람도 누군지 모르는 그런 거래가 가능한 전자화폐가 등장할 거라고 말을 했습니다.
개인 대 개인이 이 서로의 신원을 밝히지 않고 제3자의 개입 없이 인터넷에서 주고받을 수 있는 돈, 이게 비트코인을 설명할 때 하는 말 중에 하나인데요. 프리드먼이 얘기한 전자화폐가 비트코인이라고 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근데 프리드먼이 비트코인을 예언한 이 인터뷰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정부는 움직이지 않는 것에 세금을 부과할 때 가장 효과적으로 세금을 걷는다. 토지는 아주 좋은 과세 대상이다. 움직일 수가 없으니까. 그리고 미국의 각 주정부들은 연방정부처럼 소득세를 맘대로 부과할 수 없다. 주를 옮기는 것은 이 나라를 옮기는 것보다 훨씬 쉬우니까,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한마디로 이 연방정부에서 소득세를 내라고 하고, 근데 주정부들도 소득세를 많이 내라고 하면 그 소득세에 불만을 품은 이 각 주에 사는 사람들은 다른 주로 소득세를 덜 매기는, 아니면 부과하지 않는 그런 주로 이사갈 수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맘대로 세금을 매길 수는 없을 것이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정부가 집에다 세금을 왕창 물리는 건 아주 쉽죠. 세금이 부당하다 이러면서 집주인이 집 들고 딴 나라로 튈 수는 없으니까요. 팔고 가려면 세금을 내야 할 거고요. 금을 들고 있으면 어떨까요? 네, 금고에다가 금을 쌓아놓고 있는데 집 금고에다가 정부에서 이 개인이 보관한 금에다가 세금을 물리는 게 집처럼 쉽지는 않을 겁니다. 누가 금을 얼마나 사서 갖고 있는지 파악하는 게 이 집만큼 쉽지 않으니까요. 문제는 내 사유재산이지만 그 금을 들고 출국하기는 어려울 거라는 겁니다. 1억 원어치 금을 들고 출국한다고 치면 공항에서 아마 출국 심사하다가 취조당할 가능성이 아주 높을 겁니다. 비트코인을 개인 지갑에 보관하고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내 비트코인이 저장되어 있는 금고의 문을 여는 열쇠, 암호 문구, 이것만 외우고 있던지 종이에 써서 갖고 가든지 이러면 내가 직접 관리하는 내 재산, 내 자산을 내 마음대로 갖고 다닐 수가 있게 됩니다. 네, 1999년 3월 이 납세자 연맹과의 이 인터뷰에서 밀턴 프리드먼이 얘기한 것도 바로 이런 취지로 얘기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의 탄생을 예언했다고 제가 보는 밀턴 프리드먼이 보기에 비트코인은 은행 없이 정부 없이 누구에게나 직접 돈을 보낼 수 있는 시스템이고 개인의 자유를 보호하는 도구였다고 봅니다. 일하지 않아도 모두가 나눠 가지는 세상을 약속하면서 권력을 잡는 정치 세력이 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들은 더 많은 복지를 약속하겠죠. 기본소득을 도입하겠다고 하겠고요. 그 돈은 근데 어디서 나올 거냐 하면 부자들에게서 더 많은 세금을 걷고 나머지는 돈을 더 찍어내서 메우게 될 겁니다. 누군가는 이게 정의롭고 평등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겠죠. 프리드먼은 근데 복지국가를 이렇게 비판을 합니다. 복지국가는 개인의 자유를 희생시킬 뿐 아니라 궁극적으로는 누구도 열심히 일하지 않도록 만들고 모두를 가난하게 만든다. 자, 이렇게 얘기하는 논거는 이렇죠. 첫째, 세금이 늘면 생산 의욕이 꺾인다. 일해도 절반 이상 뺏어가면 누가 더 열심히 일하고 싶겠냐. 둘째, 정부 지출이 늘면 비효율이 쌓인다. 자, 시장이 아닌 관료가 돈을 쓰면 낭비는 또 피할 수가 없다. 그리고 세 번째, 돈을 무제한으로 찍으면 인플레이션이 온다. 물가 오른다. 자, 물가 오르고 국민의 자산 가치는 떨어진다. 그 피해는 저소득층한테 가장 먼저, 가장 강하게 온다. 결국 일하지 않는 사람은 잠깐 혜택을 받는 듯 보이지만 일하는 사람들은 지치고 또 투자와 생산은 줄어들고 경제 전체가 무너져 버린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복지국가는 결과적으로 모두를 못 살게 만드는, 가난하게 만드는 정책이다. 이렇게 프리드먼은 얘기를 하죠. 프리드먼이 지금 살아있다면 아마 이렇게 말했을 겁니다. 정부가 키운 복지국가는 자유를 죽이고 경제를 망친다. 비트코인은 그런 국가의 권력에 대항할, 저항할 자유의 수단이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